구하! 안녕하세요, 이구리입니다. 전에 올렸던 공헌도 상자에 대한 영상 두 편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감사의 절 한번 받고 시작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의 새해 목표는 일주일에 유튜브 영상 두 편은 꼭 올려서 구독자 천 명을 꼭 찍어보고 싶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이천십구 년 새해에는 원하시는 목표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은 새해 계획처럼 블레이드&소울 레볼루션 컨디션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피로도를 크게 소모시키기 위해서는 매우 좋음과 좋음 상태에서 경험치를 최대한 많이 획득하는 곳에서 사냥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경험치를 많이 획득할 수 있는 지역은 각 대륙의 전쟁지역, 재롱님의 송림분지, 대사막의 오색암도, 수월평원의 귀도시, 백청산맥의 바위구릉지가 있습니다. 저는 아직 메인 퀘스트를 못 밀어서 아, 안 가지네요. 귀도시 지역부터는 공헌도 퀘스트도 있으며 몬스터를 몰아서 사냥하기에도 좋고 경험치도 눈에 띄게 많이 줍니다. 자, 그럼 귀도시 지역에서 사냥을 하면 얼마나 많은 경험치를 얻고 컨디션이 얼마나 빨리 소모되는지 가보도록 합시다. 형아! 다섯 시 삼십팔 분에 백 퍼센트 피로도 상태로 시작해서 시간에 따라 컨디션이 얼마나 소모되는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검사는 이와 같이 막기와 찌르기 콤보를 통해서 필살 자세 게이지가 없더라도 몰이사냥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귀도시 지역에서는 이전 사냥터와 달리 몰아서 몬스터를 처치하니 나름 타격감도 있고 경험치를 한번에 획득하는 맛도 있습니다. 좌측 상단 동그라미 친 피로도와 왼쪽 하단 시간을 보시면 약 십 분 만에 컨디션 십 퍼센트를 소모했습니다. 채널이 여러 개라면 채널 이동으로 꿀을 빱시다. 귀도시 사냥의 장점은 전쟁 지역이므로 세력 점수도 같이 수급을 할 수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미친듯이 몬스터를 잡다보면 렙업도 금방입니다.
Level up! 스킬 콤보는 최대한 필살 게이지를 아끼기 위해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스킬만 사용해주고 바로 끊어줍니다. 그럼 필살 게이지가 반쯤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냥을 시작한 지 사십 분 정도 만에 컨디션이 절반 이하로 내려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임드 몬스터는 특히 더 많은 경험치를 줍니다. 적에게 죽더라도 끝까지 잡아줍시다. 어리버리해 보이는 적 세력 유저도 사냥해줍니다. 세력 점수 천 점 개꿀. 귀도시의 공헌도는 네임드 몬스터 처치가 관건입니다. 발견하는 즉시 달려가서 잡아주도록 합시다. 자, 사냥을 시작한 지 한 시간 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 컨디션은 칠십오 퍼센트 정도 사용했네요. 하지만 이렇게 꼬장이 심해지고 경쟁이 치열해진다면 이미 피로도도 많이 소모했으니 이번에는 피로도를 적게 쓰면서 경험치를 많이 얻을 수 있는 지역으로 이동해 줍시다. 컨디션을 귀도시에서 전부 소모해도 많은 경험치를 얻을 수 있긴 하지만 남들보다 더 많은 경험치를 얻기 위해서는 사냥 경험치는 적게 어-, 얻으면서 퀘스트 경험치를 많이 주는 농림도 주둔지가 개꿀입니다.
여기가 지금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몬스터 한 마리를 잡았을 때 경험치를 다 같이 나눠서 먹기 때문에 컨디션 소모가 거의 없습니다. 어차피 공원도 작업도 해야 하고요. 경험치도 안 주는 곳을 왜 추천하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농림도 주둔지를 추천하는 이유는 바로 토벌 퀘스트 때문입니다. 보상으로 주는 물약으로 칠십오만, 그리고 퀘스트 클리어로 구십만, 총 백육십오만의 경험치를 피로도 소모를 적게 하고 얻을 수가 있습니다. 경험치 게이지가 차는 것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보셨나요? 아직 한 발 남았죠? 경험치 게이지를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와우. 이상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면서 다들 효율적인 컨디션 관리로 다들 열렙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 예고. 다음 영상은 블레이드앤소울 레볼루션 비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형아.